2020년 12월 28일 월요일, 오늘은 시편 56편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오늘 시편의 표제에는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1장에 보면 사울에게 쫓겨다니던 다윗이 놉 땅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블레셋 땅 가드 아기스 왕에게로 도망갑니다. 그런데 아기스 왕의 신하들이 다윗의 소문을 듣고는 다윗을 죽이려 하자 다윗이 그 순간에 미친 척 침을 질질 흘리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오늘 시편 56편은 바로 그때 그 상황이 배경이 됩니다. 1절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합니다. 2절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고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고백과 결단이 3, 4절 이어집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사울이 다윗을 쫓으면서 놉 땅에까지 저격수를 보냈고 그래서 다시 블레셋으로 도망왔는데 거기서도 적들이 자신을 죽이려 하지만 그러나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쫓는 자들이 곧 자신에게 닥칠 것 같고 사울이 보낸 암살자가 곧 자신의 목을 칠 것 같은 상황이지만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하여 싸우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세상이 사람을 위협하는 가장 큰 무기는 생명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가지고 신앙을 위협하고 삶을 위협하고 그래서 사람들은 그 생명 잃지 않으려고 신앙도 포기하고 때로는 삶도 포기하고 관계도 포기하고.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의 참된 힘은 우리가 생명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죽으면 천국이요 어찌 보면 죽음을 초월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더 좋은 처소를 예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다음에 눈뜰 곳이 바로 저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히려 고난에 감사하고 주님의 날을 기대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고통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천국 소망으로 산다 해서 고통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삶은 고통스럽고 마귀는 그것을 이용합니다. 5절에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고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하고, 6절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고 내 발자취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7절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어찌 안전하오리까? 결코 하나님은 악을 참지 않으시고 악을 끝까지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사단이 영원한 불못의 심판을 받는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을 괴롭혔기 때문이죠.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8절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 땅에서 고난과 슬픔이 있다 해도 우리가 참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모든 행위와 인내를 꼼꼼히 기록하셔서 마지막 날에 상급으로 갚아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 인내하고 견뎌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9절이죠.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갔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그러므로 내가 믿음을 잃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리라. 아니요, 아직 원수들이 여전히 죽이려고 노리고 있고 여전히 문 밖에서 화살을 겨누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죠. 이것이 다윗의 결단이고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자신의 결단을 찬송합니다. 10절부터 13절까지가 다윗의 결단의 찬송입니다. 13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히브리서 11장 1절 2절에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다 보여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보여지고 실행된 하나님의 일보다 아직 보여지지 않고 아직 감춰진 하나님의 일이 훨씬 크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말씀 따라가는 것이 신앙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에게 있었던 그 믿음이, 그리고 원수들 앞에서도 담대하게 믿음을 고백했던 다윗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원수들 앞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두렵지 않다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천국 소망을 보게 하시고 그리하여 날마다 담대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